오! 조금만 손봐야지. 이쁘다.
우울해 보인다.
원래 우울해 보이는 사람이 이, 이뻐 보임. 뭔지 알지? 점핑 성장. 블레이드 블레이드. 점핑하고 슈모이까지 먹여보려고요. 야, 나도 이제 컴 세, 컴 세 개. 사실 아만에 블레이드가 있긴 한데 그냥 이번에 내실 익스프레스도 나오고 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요. 뭐야, 나 트루아 해야 돼? 근데 이거 펫 주잖아. 아롱이 다롱이 주잖아. 펫 점핑 뛰면 그냥 준다고? 무슨 펫 주는데? 아, 토끼 줘? 오케이, 그럼 이거 스킵할게요. 아, 나 근데 일단 카멘 갔다 와야 돼.
죽었다.
나이스.
나이스.
와, 이제 영광폭 안 하니까 너무 좋다. 수고링. 우와. 우와, 여기 어디야? 우와! 우와, 나 모코코 달아. 모코코야. 대박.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토토 주네, 토토. 스타일 설정, 버스트. 음. 이거 다 주네, 그냥. <laughs> 돈. 와, 만골드, 소중한 만골드 감사합니다. 만골드로 뭐 할 수 있지? 강화를 할 수 있나? 이십사 케이. 만골드 고맙습니다. 와, 이만 골이나 생겼어. 나 지금 펫을 그거 해야 돼가지고. 와, 뭐야! 이만 골! 와, 뭐야! 아니, 결정도 왜 이렇게 많이 줘? 아유, 고맙습니다. 야, 루페온 왜 이렇게 환영해주냐? 장난 아닌데, 루페온? 아니, 창고 정리 좀 해야겠다. 어, 뭐야, 뭐 레벨업 했어! 님들, 저 레벨업 했어. <laughs> 완전 레벨. 루테란 성으로 이동하래. 나 영지 생겼어. 영지 이름 뭐 하지?
오대 미녀의 땅.
못해 미녀의 땅.
귀여운 외모와는 다르게 엄청난 실력을 지닌 그녀는.
서울 상경 괜찮은데?
큰 거 온다.
간본다.
아, <laughs> 나 안 지을래. 나 진짜 너무 부담스럽다고. 나 나중에 이거 노래 다 내가 해야 돼? 내실익스도 해야겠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갈기파도의 모코코 획득 시약 조졌다. 와. 하. 와, 하기 싫어졌어. 개끔찍하다. 나, 나 점령섬 가고 싶은데. 야! 나 선원 없어? 있어. <laughs> 야, 나 못 가는데? 야, 나 못 가는데. 미안, 나 못 가. 가서 비플러스 도전하라고? 아니야, 나 오늘은 그냥 요거 하다가.
우편 봐라. 숨지기 싫으면.
와, 오만 오천 거래. 야, 뭐야, 야. 아니, 루페온 사람들 미쳤다, 뭐야. 와, 고맙습니다. 와, 미쳤다. 얘들아, 잠깐만, 나 아바타 받았어. 와, 루페온 뭐야. 개 미쳤다. 와, 고맙습니다. <laughs> 이 사람들 막 아바타 주고 난리 났다. 어, 여기에 모코코가 있었어? 뭐야? 뭐야? 어? 대도시? 아니, 왜? 아니, 왜 마을 가야 돼? 너무 쓸데없지 않아? 아니, 왜 마을에 가야 돼? 대도시 가야 돼? 너무 별론데, 이거? 그런갑다. 오, 쉣! 아, 조졌다.
나도 눈높이 맞추려 에스토크 다 왔어.
우와, 에스토크 크면 이렇게 돼? 어, 방토라님이다. 어, 신기하다. 방토라님 지나간다. <laughs> 방토라님 뭐 하나봐.
이게 루페온이 아니.
이 유명인들 보인다니까 신기하긴 함.
와, 여기 엄청 오랜만에 와. 대박 사건. <laughs> 다 모코코다. 모코코 겁나 많아. 무밭이야, 무밭. 와, 다 모코코야. 끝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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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붕이다! 예! 나이스, 광부 밑이었고. 광부 밑이었고. 원투원글 밑이었고. 그거요. 비틱해야 돼! 됐어. 했어. 했어. 빙, 미, 됐어. 비틱했어.
진짜 너무 야하다.
<laughs> 먹었다. 와! 오.
버스트 블레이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름에서도 느껴지듯이 버스트라는 스킬이 굉장히 중요한 직각입니다. 버스트 블레이드의 딜 지분율이 육십 퍼센트를 넘길 정도로 백에 제대로 적중해줘야 하는 중요한 스킬입니다. 그리고 이 버스트 아덴 어떻게 쓰냐면 스킬을 쓰다보면 버블이 채워집니다.
잘 가라.
여기 아덴을 켜서 보이는 스킬을 계속 쓰다보면 여기 스택이 찹니다.
잘 가라.
그렇게 보이는 버블 한 칸당 십 초이며 온몸 비틀기를 해서 육십 스택을 채운 후 버스트를 쏘시면 됩니다.
미쳤다리 미쳤어.
처음에 일 버블을 사용하면 십 초간 지속이 되며 이 동안 사십 스택을 채우고 쏘기만 하면 삼 버블로 payback이 됩니다.
응? 독사기 캐릭이구만.
일 버블 동안 사십 스택 채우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 삼 버블로 payback 받은 후 육십 스택을 안정적으로 채워서 버스트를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덴을 켰을 때 단순 버스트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부가적인 효과도 주니 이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Z를 키면 파란색이 생긴다고? 이거 맞출 때마다 이렇게 쌓이는 거야? 오호라. 이거. 어? 모르고 버스트 날려버렸다. 어, 나 카운터 칠래! 늦었다. 오.
리니링 질풍 떴다.
나 질풍 떴다고? 나 질풍 떴어? 오, 나 전설 질풍 떴는데? 오. 아! 아, 나 풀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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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었다. 뭐지?
니마 풀초월이 두 명이에요.
풀초월 두 명이라고? 뭐야, 풀초월이었어? 어, 누구 죽었는데요? 버스기사 죽었는데요? 어. 오케이, 오케이. 왜? 데미지 왜 이럼? 왜? 데미지 왜 이럼? 노크리 데미지 왜 이럼?
지금 마흔아홉 줄이잖아요.
사십구 줄이에요? 아, 그러네. 헐, 나 톱니바퀴 해야 됨? 어허, 무섭다. 오. 슈? 톱니바퀴 한 방에 안 죽는다고? 세상 말세다, 진짜로. 라떼는. 응? 죽는다고? 왜요? 오, 장난꾸러기. 무공 트로피인가? 무공 트로피인가 봐.
내가 이관에서 죽었.
아, 리트했어, 우리? 뭐해, 무공도 안 따주고.
버스 태워주고 욕먹기.
아! 오, 예! 우와, 일억 뭐야? 아니, 미친 캐릭. 오, 쉣! 뭐고? 아니, 야, 어떻게 일억이 뜨지? 우와, 미쳤다. 무슨 일억 삼천이 뜨냐? 미쳤다리, 미쳤어. 복사기 캐릭이구만. 어떻게 이게 일억이 뜹니까, 얘?
수고요. 고맙습니다. 아, 일단 아만 서버 가서 재밌어.